그분이 전화를 안 받아요. 내가 지나가다 찾아갈 수 있잖아요. 전화 안 받으시던데요?
어, <laughs>
바쁘신가 봐요 하고 지나가고. 근데 오늘 그분이 진짜 바빠요.
어.
그럼 옆집 가서 상담하면 되고, 오늘 날이 아니면 저쪽 가시면 되고 하니까 언제나 선택권은 저한테 있어요.
어. 야.
근데 자료는 있으니까 제가 준비는 철저하게.
오. 이 말이 멋있다. 대표님, 그 개척 영업을 지금 생각했을 때 누구라도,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대표님이 보험 일을 시작하셨듯이 지금 막 보험 하려면 요즘에 뭐 이것도 알아야 되고 저것도 알아야 되고 사실 알아야 될 건 사실 많잖아요.
음. 예.
뭐 그쵸?
알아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근데 배우면서 해야 돼요. 다 알고 하려고 하면, 아니요.
못하지 않나요?
다 알고 하려고 하면 고객님이 설계사가 돼버려요.
음. 어.
지금 요즘에 누구나 설계사가 되는 시대예요.
그쵸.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보면 어, 일반인들이 설계사가 돼서 내 거 내가 점검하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음. 맞아, 맞아.
그럴 거면 왜 남한테 해요? 이게 다 내 거 내가 자동차 보험이든 운전자도 내가 하고 말지 왜 남한테 줘요?
음. 음.
그리고 내 주변에 우리 가족 중에도 설계사가 있는데 왜 남한테 줘요? 우리 친인척한테도 주기 싫은데 그럴 거면 내가 하지. 그러니까 빨리 시작해야 되고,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돈 주고 디비를 사잖아요.
네네.
디비 돈 주고 사는 김에 그 옆집에 가라는 거예요. 근데 디비가 무조건 우리 옆집 근처에 있진 않잖아요.
음, 음,
제가 당진이라고 해서 무조건 당진이나 서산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기름값 팔고 멀리 갔다가 에너지 쏟고 그 집 앞에 갔는데 전화 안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얼마나 속이 타요. 근데 개척 영업은 그분이 전화를 안 받아요. 내가 지나가다 찾아갈 수 있잖아요.
음.
전화 안 받으시던데요?
어. <laughs>
바쁘신가 봐요 하고 지나가고. 근데 오늘 그분이 진짜 바빠요.
어.
그럼 옆집 가서 상담하면 되고, 오늘 날이 아니면 저쪽 가시면 되고 하니까 언제나 선택권은 저한테 있어요.
어. 야.
근데 자료는 있으니까 제가 준비는 철저하게.
오. 이 말이 멋있다.
예.
언제나 선택권은 나한테 있다.
어차피 오늘 바쁘세요? 그러면 바쁘시면 언제 한가하세요? 하고 그 시간에 맞춰서 제가 가까우니까 그분이 할 생각만 있으면.
아, 음.
근데 거절하셔도 돼요. 아는 사람이 있거나 뭐 지인한테 해줘야 된다, 어쩔 수 없이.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내가 돈 주고 산 디비가 그런 얘기를 하고 연락이 안 됐을 때는 돈 주고도 내가 에너지 쓰고 소비를 했는데 너무 화가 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런 분은 내가 가까운 사람이니까, 아, 이 집은 지인이 설계사, 저 집은 딸이 설계사, 저 집은 어, 저 사장님이 보험을 싫어해, 저 집은 부자야, 보험 없어도 돼, 이런 걸 알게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집, 어, 이 집은 식당에 뭐 누가 어떻고, 저 집에 가면은 어, 내 아지트다, 나 자주 가도 되겠다, 저 사장님이랑 친하게 지내야겠다, 소개해줘, 해줄 수 있겠다, 이런 걸 알고 하면 되니까 그 동네를 내 담당 구역으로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보통 정수기나 뭐 이런 거 하면 내 담당 구역이 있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여기는 내 담당이야 하듯이 그걸 책임지고 내가 하면 되고, 그 고객이 나를 싫어하거나 뭐 다른 설계사가 당연히 있을 수 있잖아요.
음. 네네.
뭐 남들도 먹고 살아야죠, 서로.
맞아요.
예. 그렇게 하다가 어, 저는 그 고객이 일, 이 년 후에도 저한테 돌아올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기다려요, 저는.
음.
아니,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개척 영업을 막 한 번도 사실 들어보지 못했거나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네. 네.
그럼 개척 영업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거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해봐라.
네네네.
마지막으로 한번 그거 딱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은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배워야 돼요.
음. 음.
거, 거절받아서 보통 이제 사람들이 어떠냐면, 나 오늘 거절받았다 하고 집에 가는 경우가 많고, 나 거절받아서 더 이상 못하겠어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나 멘탈이 약해서 못하겠어.
그쵸. 음.
사실 그 사람들이 거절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암보험을 제안했어요.
음.
암보험 있어요 했는데 그분이 대답을 했다고 해봐요.
음.
나 암보험 있어요. 보험 싫어요. 이렇게 했다고 상처받을 필요가 없고, 보험회사 다 사기꾼이야, 뭐 설계사 다 사기꾼이야 이렇게 했다고 해서 상처받을 필요가 없는 게, 그분은 대답을 한 거예요.
음.
거절한 게 아니고 대답을 한 거예요.
질문에, 질문에 대한 대답을 했다.
예. 근데 그분이 아무 얘기를 안 한다. 그게 제일 힘든 거예요.
음.
그러면 오늘은 좀 힘드신가 보다 하고 그냥 지나가면 되고, 만약에 뭐 상가, 가게에 가- 갔다 하면은 들어갈 때 어, 제가 요거 놓고 갈게요. 뭐 명함 하나 드릴게요. 얘기했을 때 손님인 줄 알고 대하는 태도랑 제가 영업사원인 줄 알고 대하는 태도가 다른 분들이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
그럴 때는 그냥 웃으면서 다음에 또 올게요 하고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걸 멘탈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분들은 또 오세요 그런 얘기를 안 해요. 그럴 때는.
그치.
그러면 다음에 또 올게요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 다음에는 내가 손님으로 올 수도 있고 영업사원으로 올 수도 있고 하는데 그분은 다시 오세요 할 그런 말 안 할 수도 있어요.
맞아. 음.
근데 그때 그 사람이 상황이 부부싸움을 했을 수도 있고 애랑 싸웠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이 그때그때 우리가 매일 기분이 좋을 수는 없잖아요.
음. 네네.
그럴 수도 있겠다. 그걸 생각하고, 어, 그분이 화내는 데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겠구나. 그렇게 자기만의 이제 조절을 하고 이제 멘탈 관리를 하는 거죠. 모든 사람이 영업사원을 다 저기 잘 대하진 않아요. 또 좋게 보진 않고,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장사가 잘 안 되는데 영업사원이 와서 자기 영업을 한다고 하면 기분이 당연히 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것도 이해해줘야죠. 나는 내 걸 팔려고 갔는데 남이 팔려고 나왔어. 그러면 그 어머니들이 날도 더운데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 개척을 할 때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네요.
음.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아,
멘탈이 깨지면 현장에 나갈 힘이 없어요.
아.
그래서 그, 아, 저는, 예, 왜냐면 제가 힘들면 힘들다고 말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시는구나. 아, 맞아요.
그래서 영상을 많이 보고 유튜브를 보고, 그리고 이제 저를 보면서 힘을 얻는 사람들이 많아서 보통 제가 힘들면 힘들다고 말할 곳이 별로 없으니까 책을 보면서 <laughs> 저 멘탈 관리하고, 그리고 이걸
네네.
칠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오십
엄마나 뭐 신랑한테 얘기할 수도 없잖아요.
네네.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또 설계사 금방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얘기를 못해요.
칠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오십
맞죠.
나 오늘 이런 일이 있었다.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고객님들이 더 이상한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그리고 또 외국인이라 더 많은 이상한 남자 고객도 있고 하는데 처음에는 더 많았거든요.
네네.
근데 그런 고객이 있다고 알려주면 또 신입 설계사들은 더 못 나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지금은 여유롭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아.
음,
예, 웃으면서 넘길 수 있어요.
웃으면서 넘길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다 알려줄 수 있고, 어, 현장에 나가면 진짜 기분 나쁘고 멘탈이 탈탈 털리고 거절당하고 해서 상처받고 해서 정말 힘들 때가 있어요.
백 미터 전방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러면 좀 자기만의 공간에서 쉬었다가 눈물이 나면은 눈물을 닦더라도 그걸 다시 닦고 다시 현장에 나가서는 웃으면서 나갈 힘이 있어야 돼요. 자기만의 이제 쉬는 공간도 있어야 되고. 개척 영업은 힘들 것 같지만 지금 안 하시면은 주변에 누구나 다 설계사가 됐을 때는 더 힘드니까요. 지금 아직도 블루오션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꿀팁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네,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세, 음, 그 세부적인 방법들은 제가 대표님 블로그라든가 이런 거 내용들 남겨놓을 테니까.
주변부터 시작해 보세요. 네. 아, 네네네.
왜냐면 세일즈 하시는 분들 저희 지금 이공사공 보험 채널에서 많이 나오시는데, 어, 오늘 또 새로웠어요.
아, 네.
어, 새로운 방법도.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아, 재미있게 할 수 있다.
그, 그리고 자존감도 되게 올라가고, 어차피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하다가 정말 주워서 바로 나, 어?
음. 음.
나 마침 뭐 하려고 했는데 이런 분들도 있고 해서 나가시면 일단 나와요.
음, 음. 아, <laughs> 다 가시면 나온다.
근데 정말 나와요. 예.
야.
내가 열 번 거절 받으려고
칠백 미터 전방 신호
네.
나갔다가 세 번째 바로 계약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위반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거 혹시 보여줄 수 있으세요?
예.
거절받는 것도 되게 궁금해요.
아, 보여줄 수도 있죠. 근데 현장에 가시면 누군가가 따라오면 고객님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오. 음.
요즘 그 이런 얘기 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신천지도 두 명이 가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사람들이 엄청 예민해지고 신중해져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한 명씩 가면 그 긴장의 끈이 살짝 풀려요.
음. 음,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갈 때는 제가 개척 영업도 두 명씩 다니지 말고 둘둘 다니지 말고 혼자 다니라고 해요.
삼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아,
두 명 다니면 꼭 한 명이 잘 되거나 안 되거나 그럴 때 서로 기분이 상하거든요.
구역입니다.
아, 맞네.
예, 자존심 상하고 이건 내가 저기 설명은 더 잘했는데 나는 더 능력이 더 좋은 것 같은데 하면서 서로 나중에 기-, 안 좋아져요, 사이가.
와. 아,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음.
팔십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활동은 따로따로.
아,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비비가 나오고 누군가는 개척으로 영업 이제 잘 안 됐을 때는 어, 표현은 안 할 수도 있지만 뒤로는 굉장히 계약이 나오고 이랬을 때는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아예 그냥 따로 활동하시고 그러면 정말 길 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이상한 사람도 있지만 좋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리고 저는 그 어느 고객이 저한테 왜 이제야 왔냐고 했을 때 정말 힘이 됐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진작에 왔어야지 이런 얘기 했을 때 정말 힘이 됐었거든요.
어.
근데 그걸로 해서 큰 계약이 나오진 않지만 그 사람 뒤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개척이 모르는데 그냥 무조건 가는 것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계속 하나의 가능성을 계속 열어두고 어, 열심히 그냥 성실하게 하는 그런 또 활동이네요, 이게.
음. 맞아요. 예. 근데 한 곳에 사람이 많잖아요.
음.
그러면 와, 여기 가만 고객이 이렇게 많구나.
음.
그런 생각으로 가시면 되고, 먼저 저 자세로 안 가고 어, 좀 당당하게.
그걸 배워야 돼. 제가 봤을 때 그걸 배워야 돼.
예, 당당하게.
아, 맞아.
왜냐하면 그 설계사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해.
시험 보고 자격증 따고 하는 건데 괜히 가서 영업사원들이 선물만 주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어보거든요. 개척할 때 뭐 들고 나가요? 하는데 그냥 가볍게 들고 나가야지 뭘 무조건 들고 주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나한테 뭘 팔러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근데 내가 가방에 사탕이라도 주면서 이거 드실래요?
음, 음.
제 거 있는데 같이 나눠 드실래요? 하면 사람들이 엄청 고마워하거든요.
맞아요.
예. 있는 걸 줘야지 내가 따로 뭘 사가지고 주면 어?
음, 음.
요즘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맞아요.
이걸 주고 나한테 뭘 가져가려고 하지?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끊임없이 요구하되 아, 좀 가벼운 거.
백 미터 전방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저 물 한 잔 마셔도 돼요?
음.
비닐봉지 하나 빌려도 돼요? 뭐 이렇게 해서 좀 이따 갚아주면서 더 좋은 걸 갖다 주고, 커피 한 잔 마셔도 돼요?
음.
이렇게 그런 걸로 아이스 브레이킹 하고, 정보가 엄청 많아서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한 번 듣고 또 듣고 한 열 번 이상 들으시는 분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때마다 계속 새롭다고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멘탈 관리예요.
멘탈 관리.
예, 멘탈이 깨졌다가도 강의 듣고 나면 또 이제 어, 다시 할 힘이 생겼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고, 저는 거절을 매일 받고 어, 남들보다 뭐 몇 배, 몇천 배는 더 많이 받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게 오히려 더 고마워가지고 지금은 이 정도쯤이야 아무렇지도 않구나.
음.
뭐 더 이제 고마운 것 같아요.
아.
처음에 제가 쉽게 시작했다면 전혀 이런 게 없고 오히려 독이 됐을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 아무튼 오늘 되게 그 중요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아, 나중에 저희가 또 궁금하면은 진짜 그때는 더 좋은 꿀팁을 좀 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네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좀 설계사분들도 각자 또 생존 방법이 다르잖아요.
음. 그쵸.
오늘은, 오늘은 이제 개척 세일즈에 대한 생존 방법을 저희가 알아봤고, 어, 그래서 이 영상 시청하시는 설계사분들한테
네. 음. 네, 영업이 쉽지 않은데 그래도 현장에서 열심히 뛰시는 분들 응원하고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고. 네, 생존하세요. 승리하십시오.